증권사 리포트를 정말 진심으로 참고만 해야 하는 이유로 우리는 전설의 리포트 한병화 위원의 씨에스윈드를 놓칠 수 없죠. 목표 주가 달성 없이 주야장천 buy만 외쳤던 그 리포트, 물론 최근 칠월 십일일 날도 strong buy하고 있습니다. 성장에 날개 달았다. 목표 주가 십사만 원. 그렇지만 칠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팔만 백 원이 되었습니다. 이러고 보니 과거 한병화 위원 종목에 날개를 준 적이 또 있었죠. 삼강 엠엔티 이십일 년 십일월 에스케이그룹사로 편입, 성장의 날개를 달았다. 목표 주가 사만 원. 그러나 삼강 엠엔티는 사만 원은커녕 삼만 이천 원도 넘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 목표 주가가 아니라 절대 도달하면 안 되는 주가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근데 오늘은 이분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오늘은 또 다른 전설의 리포트를 소개해봅니다. 바로 이안나 연구원의 엘지화학. 엘지화학 익숙하죠? 박순혁 작가의 추천도 있었고요. 이런 좋은 종목을 이안나 연구원은 이미 과거에 알았습니다. 누구보다 빠른 안목을 가진 이안나 연구원은 엘지화학이 사십육만 삼천 원일 때 오십사만 삼천 원으로 목표를 잡습니다. 만원 단위로 집어던지는 느낌에 누구와는 사뭇 다른 디테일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리포트, 현재 주가 육십일만 칠천 원에서 칠십칠만 원으로 목표를 잡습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상승하는 엘지화학. 그리고 추가로 이안나 연구원은 한 채널에 출연해서 엘지화학 투자자들에게 힘을 줍니다. 대단한 책임감입니다. 감동적이네요. 그리고 다음 칠십구만 팔천 원으로 목표 달성 후 구십삼만 구천 원으로 목표를 재조정합니다. 이것보다 완벽한 전개가 있을까요? 배터리 아저씨의 명칭에 앞서 엘지화학 아줌마, 아니 아니 엘지화학의 어머니 정도로 투자자들의 빛이 되고 있습니다. 리포트 참고해가며 투자하는 투자자들에겐 신 그 자체입니다. 대단하네요. 그리고 팔십삼만 오천 원에서 구십삼만 구천 원으로 목표 홀드합니다. 계속 가파르게 상승하지만 목표치를 홀드하는 모습에서 뭔가 정교한 겸손함이 느껴집니다. 점점 상승하는 신뢰감. 그리고 이안나 연구원은 팔십삼만 구천 원에서 백삼십일만 원까지 강하게 목표를 잡습니다. 계속 상승하는 주가 속에서 과감한 목표치 상승. 이런 전문가가 있었다고? 이런 믿음 가는 리포트의 전개라면 저라도 저의 전재산을 몽땅 넣고 싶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오로지 개인에게 있지요. 아무튼 그렇게 현재 주가 구십오만 천 원, 든든한 이안나 연구원은 목표 주가 백삼십일만 원으로 계속 유지합니다. 완벽한 전개입니다. 미래에서 온 사람인가요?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예측을 할까요? 그러나 지금 엘지화학주가 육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어찌 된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거꾸로 말씀드렸습니다. 엘지화학은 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백오만 원을 찍습니다. 그리고 주춤하던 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엘지화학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며 구십오만 원대에서 백삼십만 원을 목표로 잡습니다. 그리고 엘지화학은 팔십삼만 원까지 떨어지고 이안나 연구원은 다시 한번 백삼십만 원대의 목표 주가를 보여주죠. 석유화학 좋고 전지 아쉽고 그리고 뭔가 애매했는지 시월 삼십일 목표가를 구십삼만 원으로 낮춥니다. 실적 호조에도 불구 아직은 지켜봐야 할 때, 그리고는 한 채널에 출연해서 그래도 엘지화학 사야 하는 이유를 외치지만
저는 엘지화학 자체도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십이 년 이월 엘지화학은 육십일만 원까지 떨어집니다. 하지만 질 수 없죠. 이안나 연구원은 칠십칠만 원 목표를 외치며 배터리 내재화 속도 빠르다고 리포트를 냅니다. 그러나 그 멘트가 식기도 전에 이십이 년 사월 사십육만 원까지 떨어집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을 다독거리며 오십사만 원을 목표 주가로 하며 여전히 투자 매력도 높다고 하지요. 물론 다행히도 엘지화학은 그 후 꾸준히 상승하긴 했습니다. 앞으로도 전망이 좋죠. 하지만 타이밍이 아쉬웠습니다. 미래를 잘못 보고 온 걸까요? 당시 투자자들이 리포트만 믿고 투자했다면 안타까운 결과를 맞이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래서 증권사 리포트는 참고만 하셔야 합니다. 맹신하셔도 안 되고 무조건 부정하시는 것도 안 되겠지요. 몇몇 분들은 또 적중한 리포트도 있을 텐데 틀린 것만 뭐라 하는 거 아니냐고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맞은 리포트에 의미를 두는 것보다 틀린 리포트도 많다는 걸 알고 투자에 조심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